네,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예, 대소면에 있는 손석만입니다.
손석만 회장님, 아, 네, 반갑습니다. 오늘 지금 자원봉사자분들을 위해 무슨 센터에서 영화를 보여드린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게 오셨잖아요.
예, 예, 예.
제가 알기로는 이게 어느 정도 봉사활동을 하신 분들만 이걸 초대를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어, 회장님 같은 경우는 봉사활동을 하신 지는 좀 얼마나 되실까요?
한 오 년 됐어요.
아, 처음 시작하신 지는 오 년 정도? 오, 오 년 전에는 그러면은 왜 봉사활동을 좀 시작하게 됐던 거예요?
아, 저 청주에 있다가 와가지고, 예, 공직생활에 이제 정년퇴직 좀 하고, 시간이 있다가 나니까 이제 봉사활동 참여하게 됐어요.
네. 아, 아, 원래 공직생활을 그러면은 청주에서 하셨던 거예요? 몇 년 정도 거의 공직생활을 하셨던 거예요?
군생활 한 삼십 년 연기했어요.
아, 군인 출신이신 거예요?
<laughs> 예, 예.
어, 그럼 전역할 때 당시에는 계급이 어떻게 되신 거예요?
아, 저, 저 준사관, 준위로,
준위, 그, 저기 뭐야, 그 뭐라, 하지? 상사의 별, 그죠?
우리 아내, 아니, 장교 준사관 돼가지고, 공군부대에 있었어요.
어, 그 공군부대.
어, 청주, 저, 오창에 있는 공군.
어떻게 그때 전역할 때 당시에는 마음이 좀 어땠어요?
그냥 사회에 나와가지고 제가 이제 공직에 있었으니까 봉사활동 좀 해야 된다는 것도 마음도 먹고 나와가지고 음. 시간이 돼서 대소면 이사 와가지고 음. 이 새마을에도 또 총무도 맡아가지고
음, 그때 그만둘 때 당시에는 그래도 좀 조금 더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은 없었어요? 공직 생활을?
그 청주에 이제 저 공직생활에 이제 정년퇴직했지만 청주 있을 때도 그 어린이 재단에 거기에 봉사활동을 좀 하고 있었어요.
네네. 음, 아, 그러면은 그게 원래부터 좀 과거부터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었던 것 중에 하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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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사회 나와서.
봉사활동이라는 거는. 어, 봉사활동을 하고 나면은 좀 좋은 점이 좀 있나요?
근데 이게 처음에는 그 할 때 이제 어려움도 있긴 있지만 또 자기가 하고 나면은 예, 사회를 위해서 이제 봉사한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좀 뿌듯한 마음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지금 오 년 동안 꾸준하게 하고 계시는데, 그, 지금 뭐 단체 생활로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개인적으로 조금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는 이제 그, 저, 그, 그 대소면에 이제 저 새마을에 들어가가지고
아, 새마을도 지금 그 몸담, 그 뭐야, 단체 생활하고 계시고,
예, 거기 있고 이제 또 이제 우리, 우리 또 이제 예, 자치에서 거기에서 또 같이 두 개 병행하고 있습니다.
자치회. 어, 그 해봤던 봉사활동 중에 조금 기억에 남는 봉사활동이 있다면 뭐가 좀 있었을까요?
근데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농촌에 또 일손이 많이 부족하니까 저는 가가지고 그 농장도 주도하고 같이 이제 그 어려움을 또 얘기하고 같이 생활하니까 예, 그런 데 이제 이렇게 또 보람을 느꼈습니다.
음, 그쵸. 음, 음. 음, 아, 그런 데서 좀 보람을 느끼셨구나.
예.
그럼 올해는 이제 이십오 년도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이제 앞으로 다가올 이십육 년도에 조금 나만의 바램, 목표 이런 게 있다면 뭐가 좀 있을까요?
그 이제 이제 건강이 이제 제가 나이도 있지만 건강이 허락하는 한 예, 계속해서 예, 봉사활동 하려고 마음을.
야, 그럼 지금 인터뷰 내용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봉사활동만 말씀하셔가지고 나중에 봉사 그런 좀 목표 이런 것 좀 있어요? 뭐 상을 타야 된다거나 이런 목표가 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하면서 우리 군수님 상을 한 세 개 정도 받았어요.
음, 음. 벌써 세 개나 타셨어요?
<laughs> 그 새마을에도 좀 타고 이렇게 해가지고 매년
네. 어. 그럼 나중에는 뭐, 뭐 군수님을 시작으로 해서 뭐 국회의원 뭐 등등 해가지고 대통령상까지 봉사로 그것까지 탈 수 있다면은 어떨 것 같아요? 좋으실 것 같아요? 더?
근데 이제 지금 봉사가 이제 뭐 그 상보다도 예, 더 좋은 얘기를 마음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아, 역시 참 봉사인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